어, 어디 갔지? 안녕하세요. 복권남입니다. 오늘로써 육 주차가 시작되었습니다. 어, 제가 매 주마다 하나의 제한을 늘려가면서 오 주차까지 이어왔는데 그 흐름대로 보자면 어, 사실 오늘도 제육 제한으로 제한을 늘렸을 텐데 기간이 길어지고 어, 제한이 하나씩 늘어날 때마다 점점 인내하고 절제해야 될 게 많아지거든요. 그리고 제 몸과 제 상태를 잘 파악해서 제한을 늘려가야 되는데 원래 이번 주에는 운동량을 늘리려고 했는데 현재 제가 어, 먹고 있는 식사량과 스스로 몸의 피로도를 고려를 했을 때 평소에 비해 몸에 힘이 조금 덜 들어가는 느낌도 있고 어, 좀 피로감에 휩싸일 때가 꽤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이번 주는 제한을 걸기보다는 몇 번 정도는 운동량을 늘려서 어, 테스트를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. 괜찮겠다 싶으면 어, 바로 제한을 걸고 어, 그대로 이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